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화입니다. 음, 진짜 귀엽죠? 짠! 제가 요즘 키링으로 이렇게 달고 다니는데 이게 단순 키링이 아니라 핸드크림이에요. 일단은 빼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짠! 너무 토끼 모양의 되게 피카츄스러운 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핸드크림인데요. 이를 딱 끼면 딱 이런 동그란 모양의 핸드크림이 나와요. 레디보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레디보이 슈퍼리치 핸드 앤 네일밤인데요. 쭉 되게 노란 색감이죠? <laughs> 딱 노란색의 크림 제형이 나오고요. 다 발랐을 때 엄청 부드럽게 발려요. 연꽃에서 추출한 식물성 피디알엔이 함유되어 있는 핸드크림이에요. 그래서 비타민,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의 다양한 영양성분을 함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양 공급 및 피부의 활력을 도와주고 또 곡물 단백질 콤플렉스가 여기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줘요. 그래서 피부 안팎으로 수분을 유지해줘서 촉촉하게 가꾸어줍니다. 되게 보들보들하고 끈적임이 하나도 없어서 좋아요. 향도 그렇고 향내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어서 핸드크림도 되게 향 없는 거를 잘 사용을 하거든요. 향을 오래 맡으면 아무리 좋은 냄새더라도 저는 머리가 아픈 편이라 진짜 향수 이런 거를 정말 안 좋아해요. 근데 얘는 이제 향이 거의 가까이서 맡지 않으면은 거의 무향에 가까울 만큼의 그런 향이기 때문에 진짜 저처럼 이제 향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네일을 또 받고 왔어요. 짠! <laughs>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손톱 같은 요 큐티클 있는 부위가 좀 많이 건조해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부위에다가 진짜 점을 콕콕콕 찍듯이 이렇게 이렇게 발라요. 되게 이 부위가 저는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좀 쩍쩍 갈라진다 해야 되나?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쪽에 좀 수분을 많이 보충을 해줍니다. 그래서 점 찍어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여기 큐티클 부위를 이렇게. 그러면 짠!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게 진짜 저자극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 여기 조금 갈라진 곳? 제가 가끔 들어가면 좀 따가운 핸드크림이 있는데 얘는 딱, 딱 따갑지도 않고, 그리고 일단은 되게 무향! <laughs> 거의 무향에 가깝기 때문에 음, 거의 시간 지나면 향이 안 나요. 어, 진짜 저같이 이제 손톱 자주 하거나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 좀 물 많이 닦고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엄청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레디보이에서 브랜드 론칭 기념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렇게 토끼 키체인을 선물로 증정을 해주고 있어요. 이거를 또 씌우면은 그냥 이렇게 가지고 다녀도 예쁜데 이 녀석을 씌워주면 간편하게 키링으로도 걸고 다닐 수 있거든요. 짜잔! 요거는 진짜 백 퍼센트 핸드메이드 제품이라고 해요. 저는 이렇게 가방에다가 짠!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 다니거든요. 되게 실용성이 좋아요. 핸드크림을 이제 키링 형식으로 가지고 다니니까 이제 공공장소에서 손 씻고 나서 바로 핸드크림을 쉽게 바를 수 있어가지고 편하고, 일단은 가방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얘가 이제 실버이기 때문에 또 제가 실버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디에다가 어느 가방이고 되게 무난하고 예쁘게 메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 키링 하나 달았다고 가방 분위기가 되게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완전 여러모로 완전 추천드리는 그런 핸드크림이에요. 지금 론칭 기념으로 이렇게 귀여운 토끼 키체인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레디보이에서 핸드크림 get해보세요. 안녕.